애프터
퇴근.
안녕하세요. 이대리와
수리입니다.
오늘은 포토샵에서 곡선과 직선을 자유롭게 그릴 수 있는 펜 툴을 배워볼 거예요. 앞에서 몇 번 제가 어려울 거다 <laughs> 라고 얘기했던 툴입니다.
<laughs>
그죠?
네.
처음에는 다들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지지? 라고 생각을 해서 어려워해요. 근데 감을 찾으면 금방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감을 찾으면요.
이제 펜 툴을 이용하면은 내가 원하는 모양을 자유롭게 만들 수 있게 되고요. 또 펜 툴을 사용하면은 누끼 따는 거 있죠.
네.
우리가 사실 선택 툴로 누끼 딸 수 있지만 경계 부분들이 지저분할 때가 많아요. 근데 펜 툴은 정말 내가 원하는 모양을 그대로 만들어낼 수 있어서 모양대로 누끼를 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네. 음,
훨씬 깔끔하고 정교하게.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툴이기 때문에 오늘은 펜 툴의 기본 작동 방식이랑 누끼 따는 법 같이 배워봅시다.
네.
예제 파일이고요. 자, 펜 툴은 저희가 직선과 곡선을 만들 수 있는 도구예요.
네.
네, 모양을 미리 보시라고 준비를 하는데, 자, 이렇게 네모 모양을 하고 있는 애가 있어요.
네.
이 네모 모양을 저희는 앵커 포인트라고 해요.
어,
고정점. 그리고 이 고정점을 한 곳에 다시 찍는다. 그러면은 고정점과 고정점을 잇는 세그먼트, 선분이라는 게 생겨요. 그래서 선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음, 네.
자, 펜 도구 사용해 볼게요.
네.
얘를 클릭, 자, 네모난 애가 생겼죠?
네.
반대쪽에 가서 클릭. 그러면은 선이 이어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색이 안 보일 거예요.
아, 네.
왜냐면 이 펜 툴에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지금 위에 옵션 바에 보시면 패스라는 애가 있죠.
네. 네.
얘는 선색도 면색도 없어요. 그래서 주로 누끼 딸 때 이 패스라는 애를 사용하고요.
아,
선택이 됐니? 안 보여요.
어,
얘에 대한 정보는 패스라는 패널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 네.
레이어에서 보는 게 아니라, 왜냐면 색도선도 없기 때문에 레이어에 들어가는 애가 아니에요.
네. 어,
얘 말고 도구를 바꿔서 패스 말고 쉐입이라는 애가 있어요. 도형 툴처럼 필이랑 스트로크 설정이 가능해져요.
네.
그래서 클릭, 그리고 반대쪽에 클릭 하게 되면은
네. 얘는 레이어였어요?
그죠? 여기 생긴 거 보여요?
네.
쉐입 1이라고 해서, 그리고 이게 이렇게 네모 박스 붙어 있는 애를 저희는 이제 벡터, 우리 좀 도형에도 이렇게 붙어 있었잖아요.
네. 네.
벡터 기반인 레이어는 요 네모 박스가 붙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얘는 이제 초록색 선이 보이는 거죠.
음,
선택, 10. 그러면 이렇게 두껍게 바뀌어지는 거야.
음,
그래서 직선은 우리가 선택 tool, 뭐 polygon lasso tool 쓰듯이 클릭, 클릭, 내가 정말 올바른 선을 만들어야 돼. Shift 클릭.
시프트?
자, Shift 누르면은 직선 혹은 45도 만들어낼 수 있고요.
네.
이제 작업이 끝났다. 그럼 얘는 컨트롤 클릭.
어,
컨트롤 클릭하지 않으면은 계속 이어지거든요. 서로 계속 계속 연결이 되기 때문에 자, 컨트롤 클릭을 해서 마무리를 해줘야 돼요.
아, 네. 음,
자, 밑에 있는 걸게요. 직선은 굉장히 쉬워요. 다들 어려워하는 건 곡선이에요.
네.
곡선은 제가 이제 점을 3번을 찍을 거예요. 근데 이 가운데 있는 점에 다른 선을 만들 겁니다.
네.
해볼게요. 클릭. 자, 이제 두 번째 클릭을 찍을 때 위가 살짝 올라가죠.
네.
자, 우리가 그냥 클릭을 해버리면 얘는 그냥 직선이 될 거예요.
직선? 네.
근데 여기서 클릭이 아니라 클릭하면서 동시에 드래그를 하는 거예요.
5도.
<laughs> 자, 이런 걸 저희는 핸들이라고 하거든요.
네.
아까 우리 자동차 운전할 때 핸들이 방향을 결정을 하잖아요.
네. 네.
이 핸들의 방향과 길이에 따라서 곡률이 정해지는 거예요.
아,
내가 핸들을 위로 올린다. 그럼 곡선은 아래로 가요.
네네.
왜냐면 반대편 핸들이 아래쪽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네네.
그리고 핸들의 길이가 길다. 그러면은
찌그러지네요.
길이가 길어져서 이 곡률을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내가 찍은 앵커 포인트보다 길이가 훨씬 더, 핸들의 손잡이가 훨씬 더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적정한 길이가 필요해요.
어, 어,
내가 원하는 길이를 늘 볼 때 내가 위로 가는 곡선을 만들 거야 라고 한다면은 이 반대편에 있는, 마우스 반대편에 있는 곡선이 위로 올라가요. 위로 가는 곡선을 만들 수
네네네.
있어요. 길이 맞춰주고 다음으로 콩 찍으면은 그래도 곡선이에요. 왜? 여기에 있는 핸들이 있기 때문에.
어,
핸들은 양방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클릭을 해버리면은 둘 다 곡선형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드래그하고 마우스 떼고 다시 클릭하는 거예요.
맞아요.
어,
곡선을 만들 때는 클릭, 드래그. 다음으로 갈 때는 이제 여기서 이제 이 방향이면 좋겠어. 이 곡선이면 내 마음에 드는 것 같다.
어,
그럼 이때 손을 그냥 떼면 돼요.
어,
떼면 되고 다음으로 이어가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래서 지금 제가 얘네들은 이어지지 않게 선으로만 그렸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시작점으로 다시 돌아갔죠.
네, 네,
돌아갈 때 마우스 밑에 보면 동그라미가 있어요.
네,
자, 이 아이콘이 있으면은 패스들을 전부 다 연결해서 모양을 만들어낼 거예요. 얘는 모양이 아닌 거예요.
어, 네,
얘는 단순히 선, 그리고 이렇게 완전히 시작점과 끝점이 연결돼야 모양인 도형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돼요.
어, 그러면 얘는 지금 쉐입 4의 도형인 거예요?
그쵸.
얘네는 다 선이니까 1번, 2번, 3번은 그냥 이렇게 다 따로 돼 있는 거고.
맞아요. 네, 맞아요. 얘가 4번. 내가 클릭할 때마다 계속 계속 새로운 애가 생겨날 거예요.
어,
이제 새로운 애가 생겨나지 않을 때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옵션창에 있는 설정이 다른 걸로 선택되어 있을 때.
네.
제가 이제 New Layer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애가 생겨난 거고, 만약 내가 Combine Shape 해놓겠다.
어, 새로, 네.
어떻게 되고 있어요? 4번이랑 합쳐진 거죠.
합쳐졌어. 네.
각각의 따로따로 패스지만 모양이 합쳐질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럼 Combine Shape, 또 얘를 바꿨어요. Subtract. 그럼 내가 지금 선택되어 있는 이 파란색 선 보이죠? 얘가 선택되어 있는 패스예요.
네.
선택되어 있는 애를 빼주는 거. 교차된 부분만 보일 수 있고 혹은 아예 뚫어낼 수도 있는 거예요. 얘는 선택된 거 아니야?
어,
이 부분이 뚫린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 부분이.
뚫렸다고요?
면을 줘볼게요.
아,
교차된 부분만, 서로 교차된 부분만 제거되는 거예요.
오.
이렇게 펜 툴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걸 다 써야 누끼를 딸 수 있겠네요?
맞아요.
어,
자, 그래서 이번에는 도형, 이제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얘들은 눈을 끄, 끄, 다 삭제하고, 자, 뭘 만들어 볼 거냐면 말풍선 아이콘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얘는 곡선과 직선이 섞여져 있는 애예요.
아, 네.
자, 이렇게 곡선형과 직선형을 만드는 방법 한번 안내 드려 볼게요.
네.
자, 저희가 스타트를 내가 원하는 지점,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런 꼭지점 지점에서부터 먼저 시작을 하거든요.
네.
꼭지점에서 하나를 클릭한 다음에 떼합시다. 꼭지점에서 이제 다음 꼭지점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네.
드래그. 자, 이럴 때 드래그 할 수 있는 방향은 밑에를 보는 것도 좋은데 저는 이 곡선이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위에 이 곡선은 지금 왼쪽 상단으로 올라가는 곡선이잖아요.
어,
그래서 클릭을 하고 나서 왼쪽 상단으로 마우스를 드래그를 하는 거예요.
네.
클릭, 드래그.
네.
그럼 얼추 방향이 비슷해지거든요.
어,
정교하게는 이제 뒤에 있는 패스, 우리 선분을 보면서 맞춰주는 거예요.
네.
길이와 그리고 각도를.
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다음에는 옆으로 가는, 그죠?
네.
옆에서 위로 올라가는 곡선인데 이 핸들이 있는 순간 얘는 다음 내가 지점을 찍어도 꺾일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꼭지점이 필요한 곳은 Alt를 눌러서 앵커 포인트 부분을 클릭을 해줘야 돼요.
네.
그러면 핸들이 없어져요.
아, 없어지네요? 네.
네, 없어지기 때문에 다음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이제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이 부분을 찍어서 드래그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혹은 더 멀리, 더 멀리 가서 핸들을 크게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어, 네.
이거는 사용자에 따라서.
취향 차이네요.
그쵸. 그리고 얘가 이제 위로 쭉 상승하잖아요.
네.
그럼 이 부분에서 위로 쭉 올려요.
아,
Shift 누르고 쭉 올릴 수도 있고, 근데 Shift 누르면 약간 각도가 조금 안 맞죠?
어, 네.
그래서 그러면은 중간에 한번 찍고 하나 만들고 요 위로 가서 위로 가는 애를 만들고.
어,
그래서 얘는 이제 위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요럴 때는 없애는 걸 굳이 생략하지 않아요. 그냥 이대로 올라가도 직선으로 쭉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근데 Shift 눌러주는 게 좋겠죠.
직선이니까.
그쵸? 그대로 올라가야 되니까.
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만들어지는 애예요.
네.
다음으로 만들어지는 애는 한 번에 해볼 건데, 이럴 때는 클릭이 아니라 얘한테도 핸들을 주는 거예요.
드래그하면 핸들이 되는 거예요?
그쵸? 네, 생기니까. 그럼 여기도 이제 곡률이 조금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다음 지점에 가서 옆으로 쭉 드래그해서 한 번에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어,
또 여기도 클릭, 드래그, 핸들 만들어내고, 여기서도 클릭, 드래그.
네.
그러면은 여기 조금, 여기 조금 두 개의 곡률이 합쳐져 갖고 큰 곡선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돼요. 자, 네, 이제 이럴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였는데 설명을 안 드린 건, 이제 여기서는 이제 클릭을 했어요.
네.
핸들 길게 만들어야지 하고 드래그 했을 때 사실 겹쳐진 거거든요.
네.
얘가 지금 내가 만든 핸들의 길이는 여기 있어요. 근데 이전에 핸들 길이는 여기 있죠.
네.
서로 이만큼 겹쳐졌죠.
네. 네.
이럴 때 움직여 볼게요. 제가 다시 클릭, 드래그, 옆으로 움직이면은 꼬여져요.
어,
핸들이 서로 겹쳐지면 S자로 꼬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요.
무조건 시프트 눌러야 되나요?
그쵸. Shift를 누르거나 아니면 얘 굳이 핸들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래서
Alt 클릭해놓고 얘를 만들어내면 꼬일 리가 없겠죠?
어, 제거해주는 게 가장 깔끔하긴 하네요.
네. 다음.
어, 없어졌어.
없어진 게 아니에요. 지금 필이 흰색으로 돼 있어요.
아,
필을 없애면 돼요. 면이 채워져 있기 때문에 이 시작점과 끝점에 색상을 채워버리는 거예요.
아, 아,
그리고 색상을 좀 더 볼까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도 그냥 Shift 눌러서 직선이니까 클릭. 그리고 여기
네.
드래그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럼 이렇게 말풍선 모양이 만들어져요.
네.
근데 이렇게 만드는 거 말고도 지난 시간에 배웠던 도형 있죠.
네.
도형을 활용하면 사실 더 쉬워요. 이 부분은 우리가 도형으로 만들어낼 수는 없어요.
음,
그죠?
네.
근데 얘는 우리가 도형으로 만들어내기 훨씬 쉽거든요.
네.
자, 볼게요. 도형, rectangle, 네모 박스 만들어서 종류를 주는 거예요.
네.
또 모든 게 다 펜 툴로만 그려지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건 도형으로 더 쉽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도형으로 만들고 크기 맞출게요.
네.
자, 그리고 나서 아까 뭐가 있다라고 했죠? 모양을 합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네.
펜 툴로 이제 바꾸는 거예요. 바꾸는 대신 옵션을 합칠 수 있는 애로.
어,
합칠 수 있는 애로 해서 합칠 때는 보통 여유롭게 가거든요. 여기를 꽁 찍는 게 아니라 여기 갖다 대면 어때요? 마이너스 떠요.
네.
마이너스 뜨게 되면은 이 앵커 포인트를 삭제해 버리거든요. Yes. 없애져 버리는 거예요. 없애서 너가 다른 지점에 그러면 곡선을 움직여. Yes. 모양이 틀어져 버려요. 그래서 좀 더 여유롭게 안쪽에서 클릭을 하는 거예요.
어, 네.
별표 모양일 때, 마우스의 별표 모양일 때, 그리고 클릭, 얘는 없애주고 Alt 클릭, 이쪽에 와서 모양 만들어낸 다음에 연결, 최종적으로 연결까지 해줘요.
네. 어, 네.
자, 이렇게 하면은 모양을 훨씬 더 쉽게 만들어낼 수 있겠죠.
어,
도형과 펜 툴을 결합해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고, 이제 사진을 누끼를 따볼 거야. 사진을 누끼 딸 때는 쉐입이 아니라 패스로
패스. 네.
바꿔서 얘를 좀 더 해줘 볼게요. 중요한 게 있어요. 누끼를 딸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보통은 이 경계 라인을 따려고 해요.
네.
우리가 보통 딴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누끼를 딴다.
네. 네.
자, 경계 라인을 우리가 클릭하게 되면 결국에는 배경에 있는 초록색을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초록색, 네.
그래서 누끼는 사실 더 안쪽으로 들어가죠.
아,
살짝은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때려볼게요. 누끼를 딴다. 그러면은 이 경계인데 조금 더 한 1, 2픽셀 정도 안쪽으로 들어와서 클릭을 시작해줘야 돼요.
음,
여기도 이제 여기를 딴다 그러면은
초록색이 안 보이게끔요?
네, 안 보이게 좀 여유를 줘야 되는 거죠. 라인은 참고만 하는 거고 실제 라인은 실제 모형보다 조금 안으로 들어와줘야 돼요.
어,
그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죠?
네.
그러면 여기는 꼭지점일 테니까 Alt 클릭 위로 올라갑니다.
알트.
여기서도 보통 이제 경계면들 있잖아요. 이 경계면들은 어쨌든 라인을 맞춰줘요.
네.
왜냐면 안 그러면 끊겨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네.
한 번에 갔을 때 모양이 내가 원하는 각도가 아니야. 그러면 컨트롤 Z 되돌리고 다른 부분에다가 우리가 찍어주는 거예요.
끊어야 돼요? 네.
그리고 한 번 더 가지고 그래서 이 앵커 포인트의 개수가 많아져도 상관없는데 많아지면 그만큼 컴퓨터가 느려져요.
어, 어,
얘는 좌표값을 기억하는 애라 그러면 포토샵이 이 좌표값을 다 기억해야 되잖아요.
네, 네,
연산 메모리를 많이 잡아먹어갖고 느려져요.
어,
단순한 부분들, 여기 뭔가 좀 완만해.
네.
단순한 부분에서는 좀 사이를 멀리 띄어서 만들어주면은 좋아요.
근데 복잡한 그림일수록 어쨌든 저 앵커 포인트가 많아질 수밖에 없겠네요.
그건 어쩔 수 없죠.
진짜 현란한 배경에
막 지그지그지그지그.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말 그림인데 말 갈퀴가 이렇게 휘날리고 있다.
보통은 그럼 걔는 생략합니다.
아, 생략해요?
걔는 오히려 우리 refine edge brush죠. 그 머리카락 딸 때, 털 같은 거 딸 때 그런 걸 이제 이용하는 거고, 정교한 부분.
어, 네, 네. 어,
옛날에 새우튀김 따.
아, 그 튀김
새우튀김이랑 튀김 그 표면들이랑 우리 그 헤어 브러쉬 있죠.
표면을, 네네.
좀 이제 두께감 있는 롤 브러쉬 그런 것도 다 그 라인 다 브러쉬 결 하나하나.
아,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포인트가 많아질 수밖에 없겠네요. 그런 애들은.
맞아요. 예, 그런 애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런 애들은 단순하게. 또 뭔가 한 번 더 찍어주고 보면은 지금 거의 제 핸들이 어때요?
네,
이미지랑 거의 대칭이죠.
네,
대칭인 라인으로 가야 가장 예뻐요.
아,
여기서는 위로, 위로 올라가서 올라가는데 살짝 꺾여주세요.
네,
또 경계 부분들 한번 클릭해서 만들어내고 Alt 클릭, 경계 부분들 Alt 클릭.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들은 꼭 경계로부터 시작을 해주는 게 좋아요. 얘 때문에 여유롭게 해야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어버리면은 댕강 컵이 잘리는 느낌이 들잖아요.
네,
경계 부분들은 라인 맞춰서. 이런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그냥 가져오려니까 초록색 배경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 할 때 저는 한번 찍어서 안쪽으로 살짝 휘게, 배경이 안 들어올 수 있게 살짝 휘게 하고 밑에 있는 애를 가지고 옵니다.
네.
Alt 클릭. 그래서 여기서도 직선이네, 가기 쉽게 여기다 찍어야지 하는 순간 초록색을 가지고 올 수도 있게 돼요. 이 부분에 초록색 배경 색상을.
아,
그래서 살짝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 밑으로 내려가서 안쪽으로, 살짝 안쪽으로 앵커 포인트를 찍어주는 거예요.
음,
여기도 한 번에 갈 수도 있고, 한 번에 갔을 때 모양이 안 이쁘면은 컨트롤 Z 다른 부분에 좀 더 가까운 부분에 한번 찍어주세요.
얘는 초록색. 어.
핸들이에요.
네, 아, 네네.
<laughs>
그래서,
안쪽으로, 안쪽, 안쪽으로 전부 다 들어가 주는 거예요.
어,
다음이 직선이면은 저는 굳이 핸들을 없애진 않아요. 어차피 위로 쭉 올라갈 거기 때문에.
어, 어, 네.
다시 여기서 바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얘도 어긋날 수 있으니까 굳이 찍혔나 보다. 근처에 와서 한번 콩 찍어주고 여기서 살짝만 틀어주는 거예요.
아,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누끼가 끝나는 게 아니라 최종적으로 해야 돼. 누끼를 다 땄다.
네,
자, 이제 정보는 여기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네.
얘의 아이콘을 클릭해주면 돼요.
이게 뭐예요?
우리 선택 툴을 전선으로 돌아가잖아요. 얘를 클릭하면은 얘가 이제 선택 영역으로 바뀌는 거예요.
네. 어, 네.
패스 라인 자체가.
네.
그래서 이미지 컨트롤 J, 딱 잠겨 있었어요.
J?
풀어주고 컨트롤 J.
네.
그러면은 이렇게 누끼가 따지는 거죠.
오,
띵 깔끔해지죠.
네.
아까처럼 뭐냐, 혹시라도 내가 라인 똑같이 딴다. 그럼 여기 초록색이 남는 거예요. 경계 부분들에.
어,
그래서 실제 모양보다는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여기 약간 모델 같은 거 있잖아요.
어, 네. 네.
사진도 누끼 딸 때 많잖아요.
네.
그러면은 일부러 팔뚝 더 안으로 확 들어가게.
아,
허리 분명히 좀 더 도톰한 허리겠지만 더 얄쌍해 보일 수 있게, 예, 일부러 생략하는 경우도.
더 강조해서, 아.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핸드백 누끼를 따볼 거예요.
음,
자, 이제 이런 구멍 뚫린 부분들 어떻게 처리하는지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얘는 우리가 이런 Exclude, Overlapping을 이용해서 처음에 딸 때부터 선택되어 있으면은 굳이 우리가 선택을 할 필요는 없어요.
어,
자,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제가 보통 스타트로 잡는 지점은 모서리 부분들 클릭을 하고 이번엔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네.
라인을 따라서 여유.
네, 질문이에요. 이거는 그냥 백그라운드에 바로 해도 되는 거예요?
패스는 정보가 남지 않기 때문에.
아, 근데 다 레이어가 아니어서요?
그쵸?
어,
레이어가 아니기 때문에. 시작을 하고 여기서도
이것도 안쪽으로 따주는 거죠?
그쵸? 전부 다 안쪽으로 따줘야 돼요. 누끼 따는 건 실제 모양보다 딱 안으로 들어주세요.
어, 음,
안으로 들어. 그래서 콕 찍었죠. 이런 부분들. 네.
네.
콕 박혀 있잖아요. 곡선이 아니기 때문에 찍고 드래그, 곡선인 부분들은 꼭 드래그해서 핸들 만들어주고 또 경계 부분들 라인 맞춰서 찍어주고
네, 네,
그다음에 이어서 내려갑니다. 그냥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저도 펜툴 처음 다룰 때는 이런 거 하나 만드는 거에 시간 엄청 많이 들었었어요.
어,
지금은 사실 5분 컷?
오.
3분 컷?
이렇게 만약에 제품에 그림자가 있어요.
네.
그럼 이거는 안 따요? 지금?
안 따요.
아오,
그림자는 굳이 따지 않습니다. 여기 딱, 그림자 따야겠다 하는 순간 얘를 몸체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딱 원래 모양만큼
네. 어,
이제 확대를 많이 해서 보는 경우도 많아요. 헷갈리니까. 이거 그림자야, 몸체야.
그죠. 어.
그래서 여기까지? 괜찮겠지? Alt 클릭.
네. 이건 뭐 직선이 아니니까.
맞아요. 곡선으로 약간 이런 부분은 약간 작업자의 임의가 조금 들어가요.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경우에.
어, 네.
Alt 클릭. 이런 부분은 이제 이런 뭔가 거슬리는 애들 있잖아요.
다,
이거까지 따야 될 것 같은데 보통 생략해요.
아,
이런 애들은 그냥 일부러 제끼는 거예요.
근데 맞아요. 좀 비쳐가지고 또 노란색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일부러 생략할 수 있는 애들은 생략합니다. 오히려 보이는 게 제품을 더 지저분하게 만들 것 같다 싶은 애들은 생략하는 거예요. 이렇게 사실 컬러 배경에서 제품을 찍는 게 제일 안 좋아요. 방색이 그대로 맞아요.
비치잖아요.
비쳐들기 때문에. 보통 다 흰색 배경에서 찍죠. 직선 부분에서는 사실 배경이 많이 안 보일 수 있는데 곡선 부분에서 anti-aliasing 때문에 배경이 많이 흡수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주의해야 돼요.
음.
그래서 내가 만약 진짜 라인 한번 딱 라인 그대로 따라가 볼게요. 그래서 안으로 또 안 땄는데 만약 이 라인만 따라간다. 이제 제일 헷갈려하는 거. 여기 몸통 타고 있어서 그대로 가버려요.
아, 다 없앨.
<laughs>
<laughs> 아,
다 없애질 수 있겠죠. 여기 뒤에 있는 손잡이가 사라질 수 있어요. 늘 주의.
이런 구멍도 다 뚫어야 되는 거죠?
맞아요. 여기 살짝 있는 구멍들 말하는 거죠?
네.
다 떨어져야 돼요. <laughs> 뭔데요? 그 한숨 소리.
그래서 뭔가 직선 같다? 그냥 클릭, 클릭 이어주는 거. 얘는 마무리. 자, 그리고 나서 애초에 제가 exclude라고 해놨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안쪽에 와서 안쪽 여기 배경이 있어.
네.
뚫어주는 거예요. 배경도 여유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이쪽 손잡이 있는 부분들도 혹시라도 너무 컨트롤 Z를 많이 활용한 것 같으면은 일단은 따요.
네.
일단은 펜 툴로 따. 여기에 형태가 뭔가 조금 부족해도 펜 툴을 저희가 이런 벡터 파일들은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제 밑에 밑에 있는 요 마우스 모양, 우리 포인터 모양을 하고 있는 애.
네.
자, 두 가지가 있는데 Path Selection Tool이랑 Direct Selection Tool. Path는 내가 만든 패스를 전체를 크기를 조절하고 위치를 움직이는 애거든요. 네, 우리가 써야 될 건 얘예요. Direct Selection Tool.
어,
직역하면 직접 선택하는 거예요.
네.
뭐냐면 선분이나 앵커 포인트를 선택할 수 있어요. 파란색 뜨죠?
네.
파란색 뜬 애가 내가 선택한 애.
네.
흰색은 선택하지 않은 애. 그래서 얘만 우리가 따로 움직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모양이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으면은 다시 와서 위치를 조정한다던가.
아. 그럼 이거는 그 앵커 포인트가 많을수록 좋은 거네요?
앵커 포인트 많을수록 좋진 않아요.
어, 그래요?
그냥 언제든 그냥 모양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 여기가 뭐 곡선이 좀 별로인 것 같아. 그러면은 얘 핸들도 이제 수정을 해줄 수가 있게 돼요.
거기서 바로요?
네, 직접 선택이기 때문에 앵커 포인터든 선분이든 핸들이든 다 수정을 할 수 있어요.
음.
핸들의 길이도 각각 따로따로 설정할 수 있어서 모양에 맞춰갖고 다시 수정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 땄다. 다 따면은 아까 패스로 한다라고 했잖아요.
네.
이 아이콘 누르는 이제 단축키가 있어요. 컨트롤 엔터.
어,
컨트롤 엔터 하면은 이렇게 선택 영역으로 바뀌어지고요. 굳이 우리가 패스 패널로 안 가도 되는.
네.
컨트롤 J 누르면 누끼가 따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반대편은 제가 안쪽으로 파고든 거 인지가 안 되니까 색상을 좀 더 깔끔하게 검정색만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죠?
네.
뭐 색상이 들어왔어도 어쨌든 얘네들의 검정색만 보여야 되는데 라인을 딱 맞췄던 부분들은 이 초록색이 이제 보여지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우리가 꼭 딸 때 오히려 안쪽으로 들어와줘요.
얘는 초록색 배경이어서 그런데 배경을 오히려 이제 흰색 배경인 제품이 많다고 했잖아요.
응.
흰색이 아니라 회색으로 이렇게 두고 보는 거예요. 흰색이 있는 게 없는 거.
아,
흰색이 보이나 안 보이나 이렇게 체크하는 거. 여기 보면 많이 보이죠.
네.
이렇게 보이면 안 되는 거예요. 맨날 옛날에 팀장님이 일본어의 잔재기네요.
음.
히로 보인다.
키로가 뭐예요? 아, 아,
일본어로 흰색이에요. 하얀 이 뜻이었고 히로 보인다. 히로 안 보이게 해라.
아,
라고도 옛날에 진짜 신입 때, 인턴 했을 때 그랬었어요.
아.
가지고 <laughs> 이런 부분이 안 보이게 해주는 게 제일 좋은 누끼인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 그래서 펜 툴로 모양이 오고 나서 이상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 그럼 이제 패스 가서 다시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야 보이기 때문에.
네.
여기에서 Direct Selection Tool로 보정하는 거죠.
네. 좀 안으로요?
네, 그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게 돼요.
네.
이제 보기엔 쉬운데 할 때 손이 약간 좀 부들부들 거릴 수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까지가 펜 툴이었어요.